동맹의 핵심 가치는 상호 존중과 신뢰입니다. 공동의 이익을 위해 힘을 모을 때는 모으더라도 친구의 잘못은 단호하게 지적하는 것이 성숙한 동맹일 것입니다. 미 정보기관의 대통령실 도청 의혹이 일파만파인데 정부는 의혹을 규명하기보다는 합리적인 문제 제기를 틀어막는 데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도청 의혹의 실체를 낱낱이 파악하고 사실이라면 미국 정부의 공식 사과와 재발 방지 약속을 반드시 받아내야 합니다. 정부의 무너진 안보 기강 역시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바로잡아야 합니다. 북한 드론에 서울의 하늘이 뚫리고 대통령실이 외국 정보기관의 도청에 노출되는 일은 결코 다시는 있어서 안 됩니다. 민주당은 국회 차원의 진상규명을 서두르겠습니다. 대통령실 보안을 강화하기 위한 입법 조치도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세수 결손 사태가 심각합니다. 올 이월까지 국세 수입이 지난해보다 무려 십육조 원 급감했습니다. 최악의 무역 적자에 세수 펑크까지 경제가 갈수록 첩첩산중입니다. 재벌, 초부자들 특권 감세를 감, 감행할 때부터 이미 예상됐던 일입니다. 그런데 정부는 초부자 감세를 바로잡을 생각은 없이 유류세 인하 폐지부터 검토하고 있습니다. 민생경제 고통이 극심한 상황에서 유류세 인하 폐지는 국민 서민 증세입니다. 초부자 감세하느라 구멍난 나라 살림을 왜 서민들의, 국민들의 지갑으로 때우려 하십니까? 초부자 특권 감세부터 바로 잡는 것이 순리이고 정도입니다. 국정의 선후 경중을 제대로 인식하기 바랍니다. 강원도의 산불 화재 피해가 몹시 큽니다. 피해를 입은 모든 분들에게 깊은 위로 말씀을 드립니다. 진화에 최선을 다해준 소방대원과 진화대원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정부는 이재민 지원과 피해 복구에 최대한 속도를 내주기 바랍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이 국가의 제일 책임입니다. 산불을 포함해서 재난대응 매뉴얼 전반을 다시 한번 꼼꼼히 점검해 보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